안녕하세요, 홍사운드입니다. 팔도에서 왕뚜껑의 대왕 버전 대왕뚜껑이 출시가 됐습니다. 가격은 만 천구백팔십 원인데요. 저는 이마트에서 쓱배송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중량은 사백팔십팔 그램으로 왕뚜껑 네 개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인데요. 바로 조리해볼게요. 뒤집어서. 아하, 이거 그냥 여기다 끓여 먹는 거구나. 와, 이거는 혁명인데요? 그동안 대왕 도시락 만들어 먹을 때 제일 번거로웠던 게 막 물을 일단 이 리터를 끓여야 돼. 어디서 끓여? 이런 게 되게 번거롭다고 느껴졌는데 여기다가 물을 붓고 끓이다가 이걸 넣으면 끝나네. 이런 발상의 전환 너무 좋습니다. 구성품은 면이 네 개가 들어있고 볶음김치, 분말스프, 후레이크까지. 왕뚜껑은 건더기랑 분말스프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김치가 들어가니까 맛이 완전 다를 것 같고, 얘는 완전 더 노란색이고 얘는 희멀건한 색입니다. 백 그램, 구십삼 그램. 면의 맛도 달라요. 얘는 좀 더 밀가루 맛이 나는데 얘는 막 엄청 고소한 맛이 나는 면이네요. 자, 볶음김치는 일단 오리지널 국물 먼저 맛을 보고 그 다음에 넣어서 먹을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왕뚜껑 오리지널 먼저. 맛있다. 아, 대왕뚜껑. 음? 완전 다른 맛인데요? 어, 그 왕뚜껑에는 뭔가 햄 같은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. 그 향이 안 느껴집니다. 근데 면이 완전 달라요. 감자라면 같이 쫄깃쫄깃한 딱 그 느낌이었어요. 아무래도 그 팔도 도시락에서 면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았었잖아요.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더 쫄깃한 면발로 바꾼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마음에 들어요. 아, 장르가 바뀌네. 장르가 바뀌어. 음, 볶음김치를 넣으니까 조금은 김치찌개스러워졌어요. 어, 그래서 술 먹다가 마지막쯤에 국물 생각나잖아요. 이걸 안주 삼아서 한잔 하면은 한 차는 끝낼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생각보다 되게 맵습니다. 왕뚜껑보다는 무조건 맵고 제가 보기엔 신라면보다도 좀 더 매운 맛이에요. 음. 지금 끓인 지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여전히 씹을 때 약간의 그 쫄깃함이 살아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 라면은 그동안 나왔던 대왕라면들의 끝판왕이다. 게임 체인저다. 요거 유통기한도 보니까 올해 십이월까지더라고요. 올 여름에 휴가나 아니면 모임이나 어디 놀러 갈 때 많잖아요. 한 두세 개 정도 미리 사놨다가 물놀이 가거나 캠핑 가거나 친구들끼리 모여서 술 마실 일 있을 때 요거 하나 챙겨가면은 너무 좋잖아요. 아마 앞으로는 대왕라면들이 다 이렇게 나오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자, 오늘 리뷰 영상 어떠셨나요? 만족스럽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궁금한 제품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제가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면서 다음 제품들 선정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